자, 하나님 찬양해 합시다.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. 최후 승리를 믿노라. 이 믿음 더욱 굳세라. 주가 지켜주신다.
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.
밤새지 걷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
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.
밤새지 걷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
또 기도하는 마음으로 드려질 수 있는 하나의 예배가 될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귀한 예배 시간을 통해 주님을 묵상하고 주와 동행할 수 있는 시간, 그리고 그 터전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직원들에게는 사랑과 사명감을 주시옵소서.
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.
예수님 때문에 크게 나는 예수님 때문에 평안하고 기쁘고 행복합니다.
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평안하고 기쁘고 행복합니다.
우리 오른쪽 왼쪽 인사하겠습니다. 참 잘 오셨습니다. 시작. 참 잘 오셨습니다. 4절로 10절 본문으로 긍휼이 풍성한 은혜의 선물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.
우리는 세상 4절 10절 보면 바로 이 우리에게 그 은혜의 선물을 주시는 그 예수님 기억하면서 그분을 믿고 뭘 믿어요? 말씀을 믿는 거예요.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다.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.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심이니라. 8절 말씀에 여러분, 하나님은 오늘 주보에 보니까 하나님은 에베소 2장 8절 말씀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, 이것은 5절 보니까 에베소 4절 5절 보니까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, 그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, 7절 말씀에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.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, 하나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고 환영하고 그 말씀대로 따라가고 그분을 의지하고 나가는 길이, 여러분, 천하 만민 이름 중에 우리를 구원을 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준 자는 아무도 없다고 이 사도행전 4장 12절 말씀에 분명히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육체가 부서질 다음에 예수님이 이미 우리가 거처할 집을 이미 다 마련해놨다. 어제 토요일 시조 우리 선생님하고 우리 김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지으신 집, 무너지지도 않고 않는 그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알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우리는 이 예수 믿음이 참 중요한 거예요. 맨 먼저 무지한 저와 우리라는 게 가르치는 teaching ministry, 가르치면서 무지한 저를 보고 손 날을 무지하니까 아니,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시니라. 전능자이시, 전능자, 전능자, Almighty, 전능자, 무소부지하신 전능 지연자이신 이게 전능자예요. 그가 영광의 박수를 드립니다. 할렐루야. 우리.